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날이 좀 쌀쌀해졌어요. 굉장히 오래간만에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요. 밀랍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코르크막이랑 그리고 꽃이랑 해서 프리저보드랑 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끌림이라는 책의 글귀입니다. 같은 하늘 아래 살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힘이 되는 한 사람을 가졌습니까? 좋죠? <laughs> 그리고 여기는 우리는 서로 보이지 않는 실로 연결되어 있다. 우리는 서로 떨어지지 않는 향기로 묶여 있다. 그리고요. 또 이거는 사랑하면서 우리는 어딘가로 빨려 들어갈 것 같지만 실제로는 우리 몸에서 뭔가가 빠져나가는 것일 거야. 하루를 사는 게 쉬워요. 하지만 어려운 게 하나 있어요. 그건 바로 나를 돌봐주는 일. 제가 좋아하는 글귀입니다. 이병률 시인님의 끌림이라는 책에 있는 글귀인데요. 이게 원래 테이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떼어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저는 아무래도 공예 작가다 보니까 이렇게 글귀로 해서 이게 밀랍이에요. 꿀벌 정제하고 나서 사용하는 건데 장식 효과도 있으면서 발향도 되고요. 네. 만들어봤습니다. 조만간 행사가 있어서 가야 되는데 행사차 가는 곳에 선물을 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이제 준비를 했으니 네, 포장을 해야 합니다. 포장을 하는데 포장도 그냥 하는 게 아니고요. 좀 이렇게 레이스 같은 거 이렇게 좀 해줘야 여성분들도 이렇게 레이스 같은 거 입으면 좀 예쁘시듯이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레이스 같은 거 좀 해줘야 좀 예뻐요. 데코레이션이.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없는 거하고 있는 거하고 좀 다르죠? 네. 그래서 좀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이렇게 스카프 두른 것 마냥 목에다가 이렇게 한번 꽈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묶어줄 거예요. 이렇게 묶어주면 이렇게 걸 수 있죠. 거는 용으로 되고, 이게 지금 보면 너무 길잖아요. 그럼 뭐 잘라주면 되죠. 이렇게 살짝 잘라가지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데코를 하고 있어요. 네, 만든 반갑습니다. 최용호님. 이렇게 데코를 조금씩 신경을 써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포장을 해서 이제 친구의 북토크에 선물로 주려고 준비 중입니다. 아주 예쁘죠? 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끈도 여러 가지 색깔이에요. 이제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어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얘네들이 다 좋은데 늘러붙네. 그래서 이렇게 통과시켜서 이건 두 개로 묶겠습니다. 아까 하나로 묶었는데 이렇게 두 개로 묶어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또 짜매 볼게요. 그리고 아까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스타일은 예쁘니까 네. 이렇게 해서 자꾸 아까 아무것도 안 할 때 전화가 안 오더니 이렇게 뭘 하기 시작하면 전화가 오는 거는 신기한 일이에요. 이게 그냥 해도 예쁘지만 포장이 중요하잖아요. 포장이 아주 중요합니다. 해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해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넣고 넣고 이렇게 해서, 아이고 열매가 떨어졌네요. 떨어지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해서 포장을 합니다. 이렇게 넣어요. 케이스에 넣고 여기다가 제가 좋아하는 글귀가 있습니다. 하루하루가 선물입니다라는 글귀를 좋아하는데요. 선물의 의미는 그날 만나는 사람들을 저는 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날 만난 분들이 선물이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글귀를 이렇게 테이핑으로 붙여서, 그리고 제 닉네임이 친절한 앵자씨가 또 들어가요. 여기 보면 by 친절한 앵자씨라고 친절하게 또 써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선물로 굿즈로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어떻나요? 괜찮나요? 제가 좋아하는 글귀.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이렇게 뭔가를 만들고 선물을 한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인스타나 페이스북에도 썼는데 꼭 선물이 남에게 주는 게 아니라 저에게 주는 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이건 안 들어가요. 참. 얘는 안 들어가. 큰일이네. <laughs> 얘는 안 들어가니까 다른 케이스에 넣어야 돼요. 그래서 선물의 의미는 주는 선물일 수도 있고 문득 지나가다가 무슨 사물이나 음식이나 이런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잘 지내겠거니 하고 웃어주는 것도 선물이고 줘서 고마운 것도 선물이고 다 선물이에요. 다 좋아요. 그냥 다 좋은 게 선물이에요. 온통 다 좋으면 선물. 그래서 이 지금 방송을 몇몇 안 보시지만 봐주시는 분도 선물이고 또 너무 길어서 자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응원을 해주시는 분도 선물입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 구독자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또 봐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게 생각하고 있답니다. 생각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생각을 합니다. 자, 딱. 이것도 또 가지러 가야겠네요. 리본을 가지러 가볼까요? 제가 진밤색을 엄청 좋아해요. 이렇게 브라운 계열, 카멜 그런 색을 좋아해가지고 많이 소재로 사용합니다. 제가 쓸 때 실제로 많이 사용하고 좋아합니다. 원래 좋아했었어요. 카멜이나 브라운 계통은 저 워낙 취향이어서 이렇게 묶어서 다른 느낌을 낼 수 있어서요. 예뻐요. 같이 만들었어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흔들리는 게 싫으면 한 번 더 묶어주면 돼요. 제가 지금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묶어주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제 안 흔들려요. 이렇게 방문이나 이런 데 이렇게 달아놓는 거죠. 이렇게 해서 예쁘죠? 그리고 하나는 요 끈으로 막끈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막끈도 예뻐요. 막끈으로 길이를 조정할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네, 길이를 조정할 수 있게 여기서 한번 이렇게 고정시켜주고 여기서 서로 다른 끈에 묶으면 길이가 조절 가능해요. 서로 다른 끈에 묶어줘요. 서로. 그냥 뭐 다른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똑같습니다. 우리 묶는 거 있잖아요. 짬맨다고 하죠? 이렇게 짬매 놓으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해서 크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도 했다가 이렇게 하면 길게, 짧게 이렇게 가능합니다. 이것도 아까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메모나 명함을 꽂을 수 있는 건데 이렇게 또 테이핑을 해서 만들어 봤는데 나쁘지 않아서 향기도 나거든요. 선물하려고 준비한 김에 가는 김에 이왕이면 무겁게 가는 게 <laughs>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한 번씩 구겨줘야 구겨줘야 느낌이 조금 살아서 구겨주고 있어요. 좀 조심해서 넣긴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게 소재가 열매가 있어서 드라이한 그 열매가 있어서 뭉개지면 안 되니까 약간 좀 조심스럽습니다. 그것 때문에. 다른 건 괜찮은데 제가 그 소재를 열매를 썼더니 조금 떨어지기도 해서 그게 좀 조심스러워요. 그런데 실제로 봤을 때는 엄청 예쁘게 보여서 다행입니다. 역시 포장을 해놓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물론 뭐 따로 봐도 예쁘지만 이렇게 포장을 해놓으니까 엄청 예뻐 보여요.
오늘은 불금이네요. 불금. 불금이어서 많은 분들이 좋은 시간을 보내실 텐데요. 어디에 계시던 누구와 계시던 행복하시고 무탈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더라고요. 뭔 일이 없는 것만 해도 굉장히 좋은 일이다. 행운이 아니어도 행복이 중요한 거다 라는 걸 요즘 날 많이 깨닫고 있습니다. 이렇게 잡아주고요. 다시 리본이 조금 풀리긴 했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걸으면 이렇게 딱 되니까 상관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막고, 이거는 좀 작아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발향도 되고 좋은 글귀도 여기다 써가지고 꽂을 수 있고 명함도 꽂을 수 있기 때문에 명함도 꽂을 수 있고 이렇게 좋은 글귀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꽂아놓을 수 있습니다. 작지만 석고여서 발향도 되고 하니까 한 분이라도 더 행복하게 하려면 선물로 드려야겠죠? 당연히 드려야죠. 각 잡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각 잡는 거. 각. 각이 딱 잡혀야 예쁩니다. 뭔가 좀 뿌듯하네요. 뭔가 좀 풍성해서 뿌듯합니다.
네. 이렇게 해봤는데요. 요거는 좀 고민 중이에요. 이거를 지금 이게 5개인데 이 아이까지 6개를 해갈까 아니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글귀거든요. 이 글귀가. 그래서 이거는 제가 가질까? <laughs> 고민 중입니다. <laughs> 생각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저는 이번 주에 행사가 있을 곳에 축하를 위해서 친구가 책을 출간했는데 어쨌든 축하하기 위해서 준비 중이었고요. 오래간만에 이렇게 왔는데도 봐주시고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잘 지내시다가 어느 날 또 뵙겠습니다. 편한 밤 되시고요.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많이 웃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공방 비밀의 화원에서 친절한 앵자씨였습니다. 뿅!